안녕하세요. 패닉현상입니다. 오늘 한국 시간 기준이죠. 저 2022년 4월 29일. 그래서 그 격주 브리핑이 또 올라왔어요. Ready or Not. 그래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볼 때 New SWAT Uniforms. 요 유니폼에 관련한 거예요. 그래서 보니까 옆에는 지금 <clears throat> 그 Supporters Edition 분들만 지금 착용할 수 있는 그 FBI SWAT 그 유니폼인 것 같은데, 색깔이 솔직히 지금 너무 제가 <laughs> 좀 green 톤이 너무 강했는데 좀 요번에 좀 올리브 톤으로 조금 tone down이 됐어요. 좀 마음에 들고 뭐 요 부속품들도 좀 많이 보이는데 요거는 계속 뒤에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 자, 번역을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 번역문이 많지 않아서 제가 빨리빨리 <laughs> 영상 만들 수 있어서 좋고요. 일단 자, 설명을 드릴게요. 제가 의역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감안하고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새롭게 리뉴얼될 SWAT 모델링 및 관련 기어들. 저희 in-game 모델링 개발진은 실제 SWAT팀에서의 경험을 가진 경찰분과의 아주 긴밀한 협업을 통해 현재 in-game SWAT 모델링을 좀 더 개선하고 유저들의 플레이 경험을 좀 더 풍부하게 만들어줄 기어들을 제작하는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. 이번에 이 부분을 preview에서 선보여서 기쁘고, <laughs> 이거 이렇게 얘기하다. 더 긴 말할 필요 없이 자신 있대. 자신 있나 봐. 직접 보시죠 라고 했어요. 한번 봅시다. 지금 봤을 때 눈에 띄는 게 아까 제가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던 그 요 부분 컬러 tone down된 거 저는 굉장히 좋아요. 좀 개구리 느낌 안 나서 좋고, 아쉽게 좀 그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지금 염원하고 있는 사안 야투경은 안 보이네요. <laughs> 아직은 없어. 지금 또 부가 설명을 얘네가 뭐로 써놨냐면 유니폼 컬러하고 그다음에 헤드기어에 뭘 부착할지, 그다음에 베스트, 조끼 부분 이런 거 customizing을 할 수 있게 지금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해요. 좀 더 이제 저를 포함한 이제 여러분 이제 여러 그 밀리터리 매니아 분들은 이제 환영할 요소죠. 좀 customization이 또 핵심이니까 이런 건 또 룩달도 중요하지. 살펴보면 지금 솔직히 지금 standard 유니폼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큰 차이를 못 느끼겠거든요. 그 조끼 부분하고 이안 야투경, 그다음에 하이바 부분이 좀 더 디테일해진 거 빼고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. 뭐 FBI SWAT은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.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거 훨씬 보기 좋네. 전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 약간 좀 지금 보니까 소매도 한번 접었어. <laughs> 이거 봐봐, 한번 접었어. 원래 안 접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나도 가물가물하네. 이게 콘텐츠가 많지 않으니까 저렇게 요즘엔 자주 플레이를 못하고 있어요. 그래서 좀 긴가민가한데, 일단 보면 전체적인 오버뷰는 요렇고, 디테일한 부분을 제가 좀 많이 지금 놓치는 것 같은데 혹시 아시는 분들 좀 댓글로 같이 공유해 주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. 그다음 지금 힘줘서 보셔야 할 부분이 high bar customization을 좀 강조를 하더라고요, 이번에. 눈에 띄는 게 요 부분도 헤드기어도 되게 디테일해졌고, 뭐 요런 문양 마크, 이게 IR 조준기 같은데 요거는 이제 저거고 headcam인 것 같, 요건 headcam인 것 같고, 좀 좋네요. 왜냐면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을 지금 고증을 하고 있잖아요. 솔직히 근데 기어 customization이 조금 필요하다고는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 뭐 원래 뭐 실제가 SWAT 배경이라서 뭐 유니폼 통일시키고 뭐 이렇게 그 variation이 많지 않다는 거는 저도 이제 100% 이해를 합니다만, 그래 이건 게임이니까 약간 좀 게임적 허용 이런 것도 좀 필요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런 부분을 위한 그 니즈, 제가 알기로 그 디스코드 같은 데 가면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피드백을 많이 한 걸로 알고 있어요. 유저분들이, Supporters Edition 유저분들이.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이 반영이 되지 않았나 싶고 뭐 그렇습니다. 솔직히 막 디테일하겐 잘 모르겠어요. 막 정확히 이게 어디에 쓰이는 거고, 내가 아는 거는 지금 요 야투경하고 headcam밖에 없거든. <laughs> 되게 부끄럽지만 아무래도 좀 military 전문 지식은 제가 좀 딸리다 보니까 이런 것들 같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사실 양이 그렇게 이번에 preview로 내놓은 게 많진 않아요. 약간 좀 직접 그 2주 동안 개발한 거보다는 좀 약간 쪼개가지고 내가 <laughs> 봤을 때 좀 공개를 해놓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Supporters Edition도 지금 패치가 안 된 지 꽤 됐거든요. 지금 패치가 안 된 지 꽤 시간이 흘렀어. 거의 한 달? 한 달 조금 안 되게 지금 패치가 안 됐어요. 아마 지금 얘네도 연초하고 그 늦겨울하고 그 이른 봄에 업데이트를 워낙 빨리 했잖아. 주기가 막 양도 많았고 얘네 개발사 규모에 비해서는. 그래서 좀 약간 좀 휴식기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아마 한 번에 업데이트를 하면 한 번에 뭐 기어나 그 이전에 설명드렸던 뭐 총기 customization부터 해서 이런 것들을 한 번에 업데이트하고 지금 making하고 있는 그런 map들 있죠. 뭐 그 패스트푸드나 뭐 그런 것들, 펜트하우스 이런 것들 다 final 하면 아마 업데이트를 할 것 같아. 서포터즈 먼저 선보이고 그다음에 추가 피드백 받은 다음에 좀 더 추리고 이제 스탠다드 에디션 분들도 이제 즐길 수 있게 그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아쉽게도 지금 뭐 패치 날짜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도 지금 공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뭐 혹시 뭐 들으신 부분 있으시면 이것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양이 많지 않아서 지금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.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패닉현상이었고 감사합니다.